우리 호짜백이네?
안녕하세요. 인사해 빨리 언니. <laughs> 진짜 빨리. 오늘 영하에 엄청 추운 날씨고 현정 언니의 생일 케이크를 찾으러 가고 있어요.
와, 깜짝 파티하러.
깜짝 맞아?
어, 깜짝.
내가 말해버렸어. <laughs> 제가 스포했어요. 아니 근데 너무 부끄럽잖아.
뭐가?
아, 이 케이크는 깜짝이지.
응. 파티는 깜짝이죠.
어.
언니 그냥 파티 안 하는 줄 알걸?
그래 맞아. 그 언니가 약간 편하게 입고 온다고 말했어.
우리도 편하게 입고 있어, 그래서.
<laughs> 너무 편해. 아 추워. 진짜 너무 춥다. 머리 왜 이래?
어.
어머 이거 다 편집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너가 찍고 너가 이상하다 편집하지. 편집자 이미지.
나는 아니 나 은근히 나 이상한 것도 내보내지 않아? 난 쿨해. 근데 어디야? 저 나이스데이 사장님 맨날 우리 마곡인의밥상 좋아요 눌러주는데 저기도 한번 가야 돼.
어, 대박. 아니, 이제 알았지, 여긴지도.
저기도 한번 가야 돼. 여기네. 오고 싶었는데 어딘지 몰랐거든. 브레도르. 안녕하세요. 너무 추워서 났나봐, 온도가.
이런 건 어때?
그거 너무 사치스러워.
이런 거.
그거 어때?
소소 갈까? 이거 귀엽지?
그거 손. 아니, 그냥 이게. 우리는 케이크 포장하고 갑니다. 조니. 너무 예쁜데?
Happy birthday를 좀 크게 해주지.
나이는 비공개. 지금 현정 언니가 빨리 온다고 해서 우리는 발에 불이 떨어져 갔는데 꽃집을 못 찾고 있고요. 아, 추워. 메마드 커피 건너. 아, 귀 썰릴 것 같아. <laughs> 언니 귀 괜찮? 아, 나 귀가 약한가 봐, 진심. 아, 추워. 저기 있다. 오로지 꽃. 오!
나이스
와, 대박, 소름이야. 아, 대박. 여기도 플라워 클래스가 있었네. 안녕하세요. 네네네. 뭘 골라야 돼?
뭐 여성분 드실 거예요?
네네네.
여성분?
네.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세요?
30대 중반?
30대.
그러면 보라톤도 괜찮으시고요.
네네.
보라.
오, 네네. 좋을 것 같아요.
네네네.
보라톤도 괜찮으시고 요새는 오렌지랑 노란색도 잘 나가 있고 좀 봄같이?
오렌지 노랑 괜찮겠다, 언니. 좋아할 것 같아.
보라색을 더 좋아할 것 같지 않아?
아, 그래, 보라색.
아닌가?
보라색 하자.
보라톤도 괜찮으세요?
네네네. 보라. 이걸로 해야 되나, 이쪽으로?
아닌가? 너무 맨날 보라색만 주나?
아니야, 좋아할 것 같아. 아, 노랑?
노랑 오렌지 한번 갈까, 이번에?
그래, 그래.
그래, 노랑 오렌지 한번 갈게요.
노랑
네네네.
예.
오렌지로 맞춰서 해드릴까요?
네.
네네네.
아, 그러면 잠시 시간, 잠시 다 갔다, 예, 예, 갈게요.
네네네.
아니야, 아니야. 나 어색해서. 언니 세븐일레븐이야! 저 사람 오늘 처음 만나니 낯가린단 말이야. <laughs> 어머. 아, 추워! 안 돼! 케이크 날리고 있어.
뭐 하러 했지?
콧물 나. 언니 처음처럼 병 왜 이렇게 예뻐? 뭐 사라 그랬지? 카톡방에 있어. 뭐 두 개, 뭐 두 개였어. 언니, 유동 자연산 골뱅이 맥주는 뭐야? 먹고 싶어? 겁나 신기하다. <laughs> 저거 하나만 사가면 안 돼?
그럴까?
뒤에 트럭 뭐야? 아씨. 빨리 이제 가서 빨리 좋아했으면 좋겠고요. 오늘따라 언니가 빨리 와가지고 지금 우리 집에 이미 가 있어요. 소름.
당황스러워.
네. 빨리 가보도록 할게요.
것 같아.
완전 취향 저격이네.
보라보라 하지?
대박 사건이다, 진짜. 너무 고마워. 진짜 행복한 거 맞아?
왜 이렇게 초점이 안 맞지? 왜 이렇게 초점이...
초점이 안 맞아?
자.
또 여기 와인에 맞춰주는 거야.
생일 축하합니다. 솔로.
잠깐만, 이거 저기 쪼가 있어요.
아, 쪼가 있어?
아, 예뻐. 너무 예뻐.
무서워.
안 무서워. 언니보다 훨씬 작아.
소름.
너무 예쁘다.
안 붙어.
붙었어, 붙었어. 화장 좀 덜하고 하는데.
이거 붙은 거.
되게 연하다, 초가.
이거 무슨 아까 매직 캔들이라고 하더니?
매직 캔들이 뭐야?
몰라. 뭐라고 난 몰랐어.
그런 말을 했어, 그 사람이?
어.
헉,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쁘다.
헉, 언니 대박스야. 언니 좀 찍어줘, 언니.
응?
난 동영상이거든. 언니 그 머리띠 너무 귀엽지 않아?
잠깐만. 언니도 잠깐만. 언니 통통해 보이는
왜?
아, 또 <laughs> 돼지 같아.
다리미가 저 꼴씨같은 다리미 같이.
가래.
아니, 나는 만족했는데 윤주 언니 왜 그러냐고 자꾸.
아니 사진이 그렇게 나와.
아, 나 진짜.
너 얼굴만 찍자.
<laughs> 나 동영상이야, 나 동영상. 언니 생일 축하 노래 빨리 불러줘.
귀여워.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현정 언니 생일 축하합니다.
나를 화한 거 맞다?
소원 빌었어, 언니? 아!
지금 그녀는 촬영 중이고 이거 뭐라 그러더라? 미러링을 잊은 채.
아주 좋다.
오!
오!
나와요? 오!
예, 미디움 레어야. 그다음에
아이. 좀 봐봐.
한 조각만 찍어, 찍어, 소스 찍어. 오.
그 맛이야?
오.
자, 윤전이 그럼 고기 하나 먹어봐.
하나 먹을 수 있는 거야?
어. <laughs> 미미? <laughs> 미미로 가실까요? <laughs>
미미.
미미!
먹자, 먹자.
짠. 너 찍어줄게. 너 찍어줄게.
맛있다. 오, 아웃백.
고구마 찐이다.